네, 오늘 우리 교회는 45명을 임직했습니다. 장로 3명, 안수집사 14명, 권사 28명, 총 45명인데요. 가장 감사한 것은 팬데믹 중에 이렇게 많은 임직자들을 세우게 된 것이 가장 감사합니다. 처음에는 공동의회로 모일 때에 성도들이 모일까 걱정을 했었고, 그리고 이런 어려울 때에 과연 많이 뽑힐까, 만약에 뽑히지 않으면 낙심하면 어떨까, 많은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 두려움을 기도로 승화시켜서 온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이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. 결국 결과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풍성한 은혜로 우리에게 채우셨고 많은 주의 일꾼들을 세우게 하셨습니다. 바라기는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는다는 것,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돌보심은 항상 있다는 것, 이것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향하여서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그런 임직자들이 되고 그러한 교회가 되도록 더욱더 기도하고 힘써서 충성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빛으로, 은혜의 빛으로 각 사람이 임하여서 임직 가운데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드리는 백성들이나.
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.
안수를 받았는데 새벽 꿀잠 자는 걸 포기해야만 했습니다. 나이가 어릴수록 이 새벽잠이 아주 답니다. 그 분위기에서 항상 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이민을 와서 제가 신문사에서 저희 집에 청구서가 날아왔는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. 내가 죽어야 할 리스트를 써야 하는 거예요. 평생 포기할 것들을 달고 다녀야 해요. 일곱 집사님들을.
안수 집사 취임 장봉용, 유석환, 박진두, 안강철, 이태호. 안수 집사 임직 승낙합니까? 네, 승낙합니다. 네 번째, 여러분은 본교회 장로의 직분을 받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? 예, 서약합니다. 세 번째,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? 세 번째, 이렇게 교회의 장로의 직분을 섬길 수 있도록 오늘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제 선포 성경과 꽃다발을 드립니다. 자비의 부족함밖에 보이지 않습니다. 주님의 자비를 간구합니다. 과 사랑으로 돌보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종들을 충성되이 여기셔서 세워주심을 믿습니다. 귀중한 사명을 감당하기에 두렵고 떨림이 있습니다. 주님 앞에
자화자찬이 돼가지고 뭐 부모가 자식 칭찬하듯이 별로 큰 의미가 없을 줄도 있겠지만은 저는 멀리 브루클린에 있는 참 좋은 교회 목사님.
생명수의 샘물 마시면서 나는 기쁘고 또 나는 기쁘다. 오 생명수의 샘물 마시면서
5명의 직분자를 세운 것 교회에게 얼마나 큰 일이고 정말 또 이 지역과 또 뉴욕의 또 모든 교계에
우리 임직자들을 위하여 말씀과 기도로 모든 교육 과정을 잘 이끌어 주시어서 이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신 담임 목사님과 두 분의 부교역자님에게.
부르심 받으라 내 하나이다. 아멘.
하나, 마스크.
둘.
하나, 둘.